짠! 안녕하세요. 아, 누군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브레이브걸스 은지입니다. 제가 이렇게 민낯으로 찾아온 이유는 우선 좀 빨리 지금, 어, 화장을 시작해볼게요. 네, 제가 평소에 화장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에게 오늘 구십구 초란 시간이 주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평소에 좋아하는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, 근데 제가 지금 멀티가 안 돼가지고 이거 잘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눈, 잠깐만, 눈 긁었어. 어떡해, 잠깐만. 삼십 초 지났다고요 벌써? 어떡해! 어, 우선은 저희 소개를 해보자면, 어, 제가 메이크업 하는 것도 좋아하지만, 어, 저 평소에 영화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요. 어, 그리고 나 뭐 좋아하지? 어, 그리고 나 영화, 어, 저랑 영화 보러 가실래요? <laughs> 어, 저 먹는 것도 좋아해요. 제가 군것질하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. 어, 그, 그리고 군것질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 매운 걸 못 먹어요. 어? 네? 어떡해? 그리고 저희 브레이브걸스 컨셉상 평소에 화장을 너무 진하게 해가지고, 음, 여러분들께 수수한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음, 오늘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고요. 우선은 저 지금 볼터치 잠깐만 지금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. 저 좀 지금 여유로운데요? 그쵸? 어, 더유닛에서, 어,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저 브레이브걸스 은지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어떡해. 음. 안녕!